오늘은 이제 갈라디아 삼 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다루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 갈라디아서 삼 장을 쭉 묵상하면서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신칭의 혹은 이신득의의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었었습니다. 이 복음을 살펴보면서요, 바울은 의도적으로 두 가지를 계속 대조하고 있습니다. 율법과 복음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왜냐하면 갈라디아 교회가 놓인 특별한 상황 때문에 그랬습니다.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이 끊임없이 교회 안을 미혹시키고 혼란케 해서 기존의 갈라디아 교인들을 계속해서 배교하여 그전의 유대교로 돌아가게 하려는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교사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삼 장 초반부에서 너희들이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아니면 그 복음을 믿고 은혜로 받은 것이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그것은 믿음의 결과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했던 것이죠. 즉 우리 모든 신자들 안에 지금도 내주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은 율법의 행위를 지키려는 우리들의 노력의 여하가 아니라 그것은 율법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없는 오직 믿음의 사건이었고 은혜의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바울은 갑자기 아브라함을 그 예를 들어서 설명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의롭게 된 것이 그들이 주장하는 대로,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대로 율법의 행위나 혹은 할례를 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것을 바울은 계속해서 강조했다라는 것이죠. 즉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자녀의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행동을 보시고 의로 여기셨다라고 선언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지난주에는 율법의 행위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가매고 저주하는 것임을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은 이토록 우리가 당해야 했던 율법의 무서운 저주를 십자가 위에서 대신 감당해 주신 거예요. 죄가 하나도 없으신 정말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남은 한 방울의 피까지도, 한 방울의 물 한 방울까지도 우리 죄값을 대신하기 위해서 다 쏟아내 부어주신 것이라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 우리들이 정말 만 입이 있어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갚지 못하고 형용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친히 보여주신 그 대속의 사랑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때까지 갈라디아를 통해 쭉 살펴본 것처럼 율법은 그럼 그렇게 부정적인 기능만 있는 것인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 부정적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 허락해 주셨을까요? 만약에 율법이 전혀 필요 없는 것이었다라고 한다면 율법은 아예 없어져야 할 성격의 것이 아닌가요? 만약에 바울이 복음과 율법을 비교하면서 그런 식으로 율법을 얘기했다면 바울은 율법 무용론자나 혹, 혹 율법 폐기론자가 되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요, 율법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선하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은 다 선한 목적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 바울이 우리들에게 이 율법의 기능과 기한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율법의 그 기능과 기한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더 이상 율법주의의 그 아래, 우리가 폐해 아래 속는 것이 아니라 늘 은혜 아래 거하시는, 십자가의 은혜 아래 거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 바울은요, 율법의 기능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율법은 죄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 초반부를 보십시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다면 율법은 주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약속된 분이 오실 때까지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요, 현대인의 그 번역처럼 우리들에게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법이 없으면 범죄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범죄라고 생각하는 모든 범죄는 법이라고 하는 선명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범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도둑질하면 안 된다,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법이 있기 때문에 도둑질한 사람을 구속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도둑질하는 것이 범죄다라는 것은 선명한 기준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도둑질을 해도 그것을 범죄라고 이렇게 잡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범죄라고 얘기하는 선명한 기준이 없는 것이잖아요. 제자훈련 과정에서 원래 참고도서들이 쭉 있는데요. 어, 참고도서로 있는 책 중에 파인애플 이야기라는 소책자, 아주 굉장히 재미있는 소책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은요, 한 선교사님이 뉴기니아라는 그 지역에서 어, 선교사로 칠 년 동안 사역하면서 실제로 자신이 체험한 이야기를 아주 그냥 재미있는 필체로 쓴 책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재미도 있고 또 읽고 나면 굉장히 은혜도 되는 그런 책입니다.
그런데 그 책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다 이제 원주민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원주민들을 시켜서 뭘 파인애플 나무를 심게 한 거예요. 근데 파인애플 나무를 심으면 뭐 심자마자 그해 수확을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파인애플을 심었는데 그것이 다 자라서 열매를 맺기까지 한 삼 년을 이 선교사님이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나가면서 그 파인애플 농장을 보니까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열매를 따서 먹을 수 있는 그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하루하루 기대하는 마음에 살았는데 어느 날엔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니까 파인애플 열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알고 보니까 그 원주민들이 그것을 다 따서 그것을 다 먹어치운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그 원주민들을 찾아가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왜 너희들이 내가 이것이 소유주인데 내가 이 농장의 주인인데 왜 나한테 어? 이런 것들을 얘기도 안 하고 다 따먹으냐? 그러니까 그 원주민들이 뭐라고 했냐면 우리나라 법은, 우리나라 관습에는 어떤 나무를 심은 사람이 그 열매도 다 먹게 돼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이 그게 아니고 이 농장은 내가 산 거고 여기에다 파인애플 나무를 심은 것도 나고 그것을 다 심게 한 너희들에게 다 품삯도 다 지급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그 열매는 나에게 속한 것이다. 너희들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이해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포기해버렸어요. 포기해버리고 알았다고. 그러면 이 땅, 이, 이 파인애플 나무는 당신들 그럼 가지라 얘기하고 또 다른 곳에다가 거기에다 파인애플 나무를 또 심게 해서, 왜냐하면 신신당부 계속 얘기를 해서 또 거기다가 이제 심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이미 이거는 포기하고 이미 다 따먹었으니까 그 사람들에게 아예 줘버리고 다른 곳에다가 또 파인애플을 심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삼 년이 지나서 또 바로 삼 년 전과 비슷하게 열매가 이제 맺을 때가 돼가지고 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봤더니 또 그거 똑같은 일이 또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본인은 이 선교사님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그런데 그 원주민들은 그것이 자기네들의 법이고 당연히 계속해서 따라오던 관습이니까 그 선교사를 이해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요, 법에 집행하는 것은 각 나라마다 옳고 그름을 정하는 기준이 다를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마찬가지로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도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기를 원하시냐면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완벽하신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인간의 죄성을 깨달으라고 이 율법을 우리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우리 한번 화면에 혹시 준비되어 있으면 로마서 칠 장 칠 절 팔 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바울이 말하는 바가 뭐냐면 율법이 없었으면 우리는 죄가 죄인 줄도 몰랐을 거라는 거예요. 따라서 율법은요, 우리로 하여금 그 죄가 죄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는 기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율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달은 것은 뭐예요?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우리가 정말 큰 죄를 범했구나. 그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사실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한다면 어떻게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있겠어요? 그냥 저절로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죠. 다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있음을 깨닫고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연약함을 깨닫고 죄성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온다라는 것이죠. 사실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죄가 죄인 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주님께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 줄을 모르니까 구원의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어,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 어디 있냐고, 그래서 돈을 믿으라고 그러고 자신의 주먹을 믿으라고 그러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얼마나 안타까운 얘기입니까? 죄로 인해서 지금 자신이 죽을 병에 걸렸는데 자신이 아픈 줄을 모르는 거예요. 중병에 걸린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눈으로 우리가 보면 그들이 얼마나 불쌍한 겁니까? 따라서요, 우리가 율법으로 인해 죄를 죄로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우리들에게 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계속해서 이 율법에는 기한이 있다는 거예요. 율법엔 기한이 있습니다. 그것이 십구 절의 후반부인데요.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무슨 얘기냐면 율법은 모세와 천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절에서 중요한 건 뒷부분이에요. 모든 율법에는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유효기간이 있어요. 이 율법이 언제까지만 유효한가? 약속하신 자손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만 율법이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법에도요, 공소시효가 있어요. 어느 정도 몇 년이 시간이 지나면 죄를 범했어도 나중에 그것을 잡았어도 처벌할 수가 없어요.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그런데 율법에도 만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모든 식품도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어요. 마찬가지로 율법은, 율법도 기간이 있는데 딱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은 곧 언약의 책이잖아요. 그래서 New Testament, Old Testament, Testament이라는 건 언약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Old Testament, 구약은 옛 언약이고 신약은 새로운 언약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새 언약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옛 언약인 율법은 그리스도께 그 자리를 내어드리고 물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율법은요, 그리스도의 그림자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실체이신 그분이 오시면 무대 뒤로 사라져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약 사십 년 정도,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우리가 음악을 들을 때 카세트 테이프를 이용해서 음악을 들었어요. 그때는 설교도 다 설교 그 테이프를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그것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씨디가 나왔습니다. 씨디가 나오면서 시대가 달라졌어요. 테이프의 시대는 갔어요. 이제 씨디의 시대가 왔습니다. 음질도 훨씬 좋아요. 또 휴대하기도 이 테이프보다 훨씬 더 얇고 간편해요. 그래서 씨디 플레이어를 가지고 다니면서 음악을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또 씨디도 사라지게 됐어요. 지금은 차도, 차를 사도 차에 씨디를 넣을 수 있는 그것이 아예 안 나와요. 그리고 지금은 모든 음악을 다 뭘로 들어요? 엠피쓰리 파일로 들어요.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요, 각 제품은 그 기한에 맞는, 그 시대에 맞는 역할과 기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대에 우리가 굳이 카세트 테이프를 구하기도 힘들죠. 예. 그런 것을 사서 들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요, 이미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오셨어요. 그런데 여전히 옛 언약을 붙잡고 있어요. 율법만을 붙잡고 그것을 통하여 구원을 획득하려고 하는 이 유대인의 그 어리석은 모습을 이 바울은 통한하면서 그들의 잘 가르침이 잘못된 것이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율법의 기능도 모르고 율법의 기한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했기에 벌어난 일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요, 다 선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무나 언약 백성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것을 행하고 이것을 범하지 말아라 기준을 제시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 자체는 선하고 좋은 거고 완전한 거죠. 그러나 그 율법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겉모습만, 형식만 붙잡으신 거죠. 그래서 그걸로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얼마나 어리석은 얘기입니까? 따라서 그 율법의 기능, 죄를 죄로 깨닫게 하는 그 기능을 우리가 구약을 읽으면서 그것을 깨닫고, 그 결국 그 깨달음이 있을 때에 우리가 누구에게로 향할 수 있냐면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울이 말하는 율법의 두 번째 기능인 것입니다.
율법의 두 번째 기능은 뭐냐면은요, 죄인들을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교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의 기능이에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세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처럼 율법의 기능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교사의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율법의 첫 번째 기능이 뭐라고 그랬어요? 죄를 죄로 깨닫게 하는 기능이라고 그랬어요. 따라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요, 이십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율법 아래 매여 있었어요. 속박해 있었어요. 마치 감옥에 갇힌 죄수처럼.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죄의 속박 아래, 율법의 아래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아무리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무력감, 그 절망감, 그리고 그 처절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큰 기쁜 소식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내 힘으로 극복해 보려고, 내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죄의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마치 늪에 빠져 있는 사람처럼 나오려고 하면 더 깊게 빠져들어가는 것이 바로 그것이 죄의 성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만약에 내가 살 수 있는 한 가지 길이 열렸어요. 누군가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그 사람에게 손을 내밀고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소리를 지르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그분을 우리가 의지해서 우리가 죄와 절망의 그 늪 가운데 빠져 있었다면 그분으로 인하여 자유함을 얻게 되고 다시 나와서 살 수 있게 되었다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습니까? 따라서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허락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세전부터 인류를 통한 인류의 그런 모든 구원의 문제를 이미 계획을 하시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전한 계획을 이미 성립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만 이 율법을 한시적으로만 사용하셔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왜 인간이 구원자가 필요한지, 왜 스스로의 힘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요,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의 그런 주장처럼 다시 율법을 지키고 율법의 지배 밑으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고 또한 할례를 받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십오 절 보세요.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무슨 얘기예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은 자기의 역할과 자기의 임무를 이젠 다 한 거예요. 따라서 자신의 임무를 다했기 때문에 그 율법의 효력은 상실해버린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제는 율법의 종노릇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것이죠. 율법으로부터 우리는 완전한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뜻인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율법의 시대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시대에 살아요? 은혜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신 그 사실을 정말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늘 기쁨으로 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따라서 우리들 모두가 은혜 아래 거하는 거예요. 십자가 은혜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거예요. 아무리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코로나 팬데믹으로 혼란에 빠졌고 많은 사람들 뉴스만 보면 어디서도 확진자, 어디서도 확진자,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만들지만 사실은 아무리 세상은 어렵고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만 거하면, 주님의 품 안에만 거하면 우리들 모두는 주님 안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정말 오늘 또 나를 은혜 가운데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늘 또 정말 주님의 품 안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나를 보호하시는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늘 은혜 안에 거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바울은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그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이 누리게 되는 영적인 축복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대요. 이십육 절 보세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대요. 얼마나 귀한 소식입니까? 즉 율법의 저주로부터, 율법의 지배로부터 우리는 완전히 해방되고 속량받아서 주님과 함께 뭐하게 된 거예요? 연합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십칠 절에서 얘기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는 뜻이에요. 옷 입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 그 뜻은 우리 신자들의 삶이 이제는 과거의 방식이 아니라, 죄의 지배 아래에 있었던 그런 옛 습관이 아니라, 옛 자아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신자들의 새로운 삶의 방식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뭘에 참여하는 거예요? 죽음과 예수의 부활에 참여한 자는 예수와 연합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새 사람을 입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할렐루야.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선언하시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우리가 끊지 못하고 있는 옛 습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죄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여전히 끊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지 못하고 있는 자예요. 계속 죄 가운데 돌아가는 것은 마치 개가 그 토한 것을 또 먹는 것 같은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정말 아직도 우리들 안에 옛 자아가 불쑥불쑥 올라와서 완전히 주님께서 원하시는 새 사람이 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가끔씩 나의 안에서 올라오는 교만과 나의 욕심으로 인해 또 무너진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 붙잡고 하나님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하는 참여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다시 한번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하옵소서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받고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 축복은 뭐냐면 우리들의 인종과 성별과 신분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 보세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이 당시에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혁명적인 말씀이었을 거예요.
자신의 삶을 압박하고 있는 모든 사회적인 제약에서 자유로워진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뭐 신분이 높은 자도 없고 낮은 자도 없고 부자도 없고 가난한 자도 없고 건강한 사람도 없고 아픈 사람도 없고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이 성경이 쓰여진 일 세기 당시에서는 당시 노예 제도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노예도 있었고 종들이 있었고 그 당시에 노예의 삶은 뭐 인격이 아니잖아요. 그냥 하나의 물건에 불과했잖아요. 여성들 지위도 마찬가지였죠. 그 당시 얼마나 열악했습니까? 사회적인 약자였죠. 따라서 이 말씀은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모두에게 엄청난 해방과 엄청난 기쁨을 주었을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종이나 모든 성별이나 신분의 벽은 허물어졌다라는 거예요. 할례를 받았든지 받지 않았든지 부자든 가난하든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영적으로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주님 안에서 과거에 속했던 옛 질서는 무너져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새로운 통치 아래서 새로운 통치 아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갈 때는요, 가서 우리가 다 확인하겠지만 거기에서는 뭐 인종의 뭐 그런 차이가 없는 거예요. 언어의 차이도 없는 거예요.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예배하고 서로 사랑하고 성령 안에서 교제하는 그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가 되는 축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십구 절을 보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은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자신들만 그렇게 아브라함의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혈통적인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혈통적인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믿음이 중요하다. 믿음을 통한 후손이 진짜로 참 후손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의롭다 함을 받은 우리 모든 신자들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바로 나에게 주신 약속으로 받고 하나님의 유업의 축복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유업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곧 천국인 거예요. 따라서요, 아브라함의 참된, 참된 자손은 혈통적인 후손인 유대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참된 자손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우리들 모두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보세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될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장차 받을 이 하늘의 상급은 세상의 혈통이나 자랑이나 어떤 성공의 유무나 어떤 공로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아니할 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 나누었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이신칭의의 축복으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그 유업을 얻을 후손들이 되고 그 모든 축복을 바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매일매일 정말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에 의지하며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부르심에 합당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